어느 깊은 여름밤 잠에서 깨어난 온옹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시청자가 기이하게 여겨 온옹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온옹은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제 리뷰는 매우 사적이고 주관적인 기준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테라클래식을 재미있게 즐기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며 기분이 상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뒤로 가기를 누르시기 바랍니다. 이 초만 기다릴게요. 땡! 이제 못 가요. 아직까지 남아계신 여러분들을 위해 테라클래식 간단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라클래식이 오픈한다길래 저는 이러한 꿈을 꾸었습니다. 갓겜 향기가 나니까 이걸 시리즈로 제작해서 구독자도 늘리고 조회수도 늘리고 나도 빛을 볼 수 있나? 와, 이거다. 이거 시리즈로 연재를 해서 나도 학고 탈출하는 거야. 오, 광고 봐. 힐링을 주네. 지금까지 내가 받은 스트레스. 조회수가 백구십만이 넘었어? 와, 진짜 이거 대박 나겠다. 무조건 무조건 회원수 칠만이 넘어? 와, 이건 연재 가면 무조건 뭐 조회수 칠만? 그리고 수많은 유튜버 분들이 기대를 하시면서 영상을 제작하셨죠. 오픈 전에 광고와 영상들 때문에 기대감을 받는 수준이 영화 내가 널 사랑할 수 없는 열 가지 이유에서 여주인공의 설렘을 공감하게 되더라고.
No, don't let me leave, Murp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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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런데 이건 뭐 오랜 시간부터 신박하더라고요. 십삼 일 영영 시에 오픈. 이것부터 이게 뭐람이라는 생각과 함께 스트리밍 하면서 느낀 거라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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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간담회 때 이 말씀을 하셨죠. 테라클래식의 차별 포인트는 경쟁과 협동을 중심으로 한 파티 플레이고 엠엠오알피지 본연의 재미를 추구합니다. 그렇죠, 중요하죠. 하지만 경쟁과 협동을 가기 전에 재미를, 재미가 일도 안 느껴져. 못하겠어. 아니 뭐 스트리밍 중에는 십 분 하고 껐다는 분까지
했다고요? 십 분이나 하셨어. <laughs>
등장하더라고요. 이건 뭐 과금 요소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게임을 꺼버리고 싶더라고.
조작감은 라플라스 M과 비교했을 때 라플라스 M이 훨씬 조작감이 좋았습니다. 이건 뭐 렉이 있어서 조작하려 하면 렉, 하려면 렉, 저려면 렉, 조작감이 느낄 수가 없어. 스토리? 스토리에 더빙이 된 듯 안 된 듯. 이건 뭐 화장실 가서 뒤처리 안 한 느낌이랄까? 요즘 나온 모바일 게임 대부분이 이렇다고 하지만 내가 고른 캐릭터의 더빙은 어느 정도 신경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건 뭐 대세니까. 그래픽은 전체적으로 화려한데 롤에서 이렐리아 야스오 같은 챔피언들이 진짜 화려하잖아요. 하지만 정작 나의 팀 이렐과 야스오는 내가 지금 그랬다고 과학자를 만났어, 같은 팀인데. 하지만 티어가 올라갈수록 이렐리아와 야스오 장인분들이 플레이를 보면 챔피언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처럼 이 게임의 가치가 상승하면 좋겠지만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리고 전 피씨로 하기 때문에 모바일 분들은 잘하고 계시나 해서 공카 게시판을 보니까 발열 때문에 못하겠다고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탈출을 하시더라고요. 아, 너무 단점만 말했나? 아, 장점 있지. 장점 없는 게 어딨나. 일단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두 개나 받았어요. 좋은데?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장점은 이거랄까? 땡, 땡겨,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마우스. 이게 어떤 각도에서 게임을 진행해야 될지 알 것 같아. 어? 이 각도잖아. <clears throat> 뭐 나에겐 이게 전부였어. 그래도 오픈 첫날이고 그래픽적인 부분, 조작감 이런 것은 밸런스의 문제이기 때문에 수정하면 갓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한 가지, 내가 여기서 불편했던 것은 게임 외적으로 어떤 유튜버 분께서 이 게임은 망할 것 같다고 예측하시다가 그 게임이 갓게임이 돼버렸네. 그 영상에는 댓글조차 못 달게 하셨더라고. 반대로 테라는 성공할 것 같다고 예측하셨는데 지금 상황은? 뭐 예측은 언제나 리스크가 존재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해하려 하지만 이분 분석하고 싶을 정도였어. 왜냐면 저렇게 하셔도 구독자가 많으시니까. 마성의 매력이 있나봐. 그리고 에오스레드 씨비티 할 때 느꼈지만 씨비티 말 그대로 테스트인데 테스트를 하는 분들이 욕을 대동단결하듯이 하던데 왜 테라클래식에게는 후한지 난 아직 모르겠어. 학고가 이렇게 지저대 봤자 아무도 듣지 않겠지만 영상에 일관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정말 자신의 판단하에 괜찮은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면 어쩔 수 없지만 분석하는 게 음, 좀 그렇네. 마치 누가 생각나더라고요.
선생님 뺄게요.
아니면 광고를 받았다 하면서 영상을 만들면 안 되나? 내가 좋아하는 분은 아주 대놓고 시작하자마자 광고 받았다고 시작하더라고. 그게 뭐 어때? 광고 들어와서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광고라고 하고 영상을 제작하세요. 평상시와 전혀 다른 느낌의 영상은 나조차 아는데 애청자들이 모를까?
무튼 테라클래식을 하면서 게임의 문제를 넘어 유튜버 분들이 광고인 듯 아닌 듯 한 영상을 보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하는 게임 유튜버 분들에게 악영향은 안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테라클래식 리뷰만 제작하려 했는데 제작하던 중에 예전부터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던 분이 또 이상하게 느낌을 주셔서 말이 많아졌네요. 산으로 많이 갔지만 결론은 오픈 첫날 플레이한 것만으로 게임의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잘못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고 느끼시고 판단하시는 것을 언제나 추천해드립니다. 꾸준하게 게임사가 밸런스를 잡아간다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은 들지만 제가 기대했던 것에 비하면 중국산 양산형 게임보다도 못하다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기대가 커서 그럴 수도 있어요. 무튼 가장 좋은 것은 자신이 직접 하고 느끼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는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초심을 잃지 않고 노력하는 온옹이 되겠습니다. 바이바이.